오, 해골이다. 이건 진짜 해골이고 이건 초콜릿 해골. 그리고 이건 젤리 같은데? 흥미롭네요. 여자아이들은 이걸 보고 확실히 놀란 것 같아요. 누가 먼저 해볼까요? 결정됐어요. 질. 나? 진짜로? 알았어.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 안 아니, 더 무섭잖아. 우와, 어머, 해골이 깨졌는데 안에 사탕이 한가득이야. 우와, 완전 기분 좋은 깜짝 선물이네요. 한번 먹어보자고요. 우와, 이건 분명 맛있을 거예요. 초콜릿은 다들 좋아하잖아요. 질은 특히 초콜릿 덕후랍니다. 우와, 진짜 맛있다. 우와, 쟤 지금 해골 먹는 거야? 난 아직도 무서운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 진짜 사람 해골처럼 생겼어. 그래서 더 무서워, 질. 내 해골에 손대지 마. 근데 촉감은 엄청 부드럽네. 손 치워. 와, 부드럽다. 와우. 비비안 진짜 힘이 세네요. 맨손으로 해골을 찢었어요. 이건 확실히 젤리 해골이에요. 먹어봐야겠지요? 우와, 정말 맛있겠는걸요? 나쁘지 않아. 한 번 더 먹어봐야지. 나도 먹어봐야 되는데 이거 진짜 재밌게 생겼다. 질, 내 해골인데 인사해봐. 우와, 너 놀라는 거 진짜 웃기다. 미안해. 근데 진짜 재미있었어. 이 해골 너무 웃기지? 그렇지? 우와, 이건 해골뼈잖아. 가져가. 이건 너희 거야? 후, 정신 좀 차렸어. 얘들아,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우와, 이거 진짜 해골이잖아. 완전 끔찍해. 근데 이 해골 머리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네요. 오, 이건 젤리로 된 뇌잖아요. 멋진데요? 릴리안, 한번 먹어봐요. 분명 맛있을 거예요. 다들 젤리를 좋아하잖아요. 좋아요. 모두 다 한 입 맛봤으니 이제 다음 라운드로 가볼게요. 재밌을 거라고요. 오, 이건 KFC 치킨이잖아. 릴리안 건 젤리로 만든 치킨이래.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건 아무도 못 먹어봤을 거야. 질은 초콜릿 치킨. 군침 돌아요. 그리고 비비안은 진짜 치킨. 냄새 장난 아닌데요. 다들 감탄했어요. 안 돼, 안 돼. 이건 내 거야. 자, 한 입 먹어볼게. 으아, 진짜 먹음직스럽다. 완전 맛있어. 마음에 들어.
어? 좋은 생각이 났어. 내가 뼈 쉽게 발라내는 방법 보여줄게. 짠! 순살만 남았지롱. 완벽하지? 맛있다. 야, 뼈 다 내 쪽으로 튀잖아. 질 차례네요. 한번 먹어보세요. 초콜릿으로 만든 닭다리 진짜 완벽하게 생겼어요. 릴리안, 어때 보여요? 닭다리 형태 완벽하네. 지금 크기랑 비율 다 측정해서 계산해볼게. 됐다. 이건 초콜릿 닭다리 맞아. 100% 과학적으로 입증됐어. 이걸 지금까지 연구하고 있었던 거야? 나 이미 초콜릿인 거 알고 있었는데 어쨌든 먹어볼게. 아, 참을 수가 없어. 한 입. 대박 맛있다. 끝내줘. 멈출 수가 없네. 한 입 더. 한 입 더. 우와, 맛있어. 어, 벌써 다 먹었어. 릴리안, 네 것 좀 줘. 안 되지. 이건 내 거야. 나 다 먹을 거야. 자, 한번 먹어볼게. 오, 신기하다. 아, 입에서 안 빠져. 얘들아, 질 좀 도와줘. 얘들아, 릴리안 도와줘야 해. 입에 젤리치킨이 끼었어. 당겨, 더 세게. 어이쿠, 릴리안이 넘어졌어요. 어라, 걔 안 볼 때 몰래 릴리안 치킨 먹으려는 거야? 그래, 어서 먹어. 아, 뭐야, 이건 내 치킨이잖아. 왜 그래? 나 아직 한 입도 못 먹었다고. 어머, 유니콘이야? 완전 귀엽다. 릴리안 건 젤리로 만든 유니콘이야. 와, 흔들리는 거 진짜 웃기다. 질은 진짜 인형 유니콘이네. 그리고 비비엔은 초콜릿 유니콘이야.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돈다. 자, 비비엔부터 시작해볼까? 이거랑 놀고 싶다. 어이구, 손에 초콜릿 다 묻었어. 헐, 진짜 맛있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소리가 나. 확인해보자. 우와, 사탕이 엄청 많아. 하나 먹어볼게. 대단해. 끌러서 이 사탕을 다 먹어봐야겠어. 완전 꿀맛이다. 진짜 맛있어. 초콜릿 알갱이가 잔뜩 들어있다고. 끝내주는데. 아, 다 너무 맛있게 생겼다. 다 먹고 싶어. 아, 좋은 생각. 사탕 하나만 슬쩍. 비비엔은 모르겠지?
비비엔이 다 보고 있어. 얼른 내려놔. 얘들아, 내 유니콘 봐봐. 이거 봐봐. 흔들흔들 완전 웃기지? 세상에, 유니콘아, 이런 건 보면 안 돼. 릴리안, 먹어봐. 진짜 맛있을 거라고. 젤리 유니콘이라니. 이보다 더 맛있는 게 있을까? 질, 나도 좀 만져보면 안 돼? 엄청 부드러워 보여. 꼭 안아보고 싶어. 안 돼! 내 유니콘이야. 초콜릿 다 묻혔잖아. 더러워졌어. 돌려줘. 어서. 안 돼. 찢어졌잖아. 네가 먼저 잡아당겼잖아. 어휴, 질 진정해. 그냥 인형이잖아. 난 벌써 얘한테 정들었단 말이야. 이번엔 감자튀김이랑 소스야. 릴리안 건 젤리고 질은 초콜릿 감자튀김. 비비엔은 진짜 감자튀김이네. 누가 먼저 먹어볼까? 오케이, 결정됐어. 비비엔이 먼저 나섰어. 내가 먼저 할게. 젓가락으로 먹는 게 더 편해. 감자 하나 집고. 냠. 진짜 맛있다. 우와, 완전 멋진 기술인데? 이보다 더 멋진 거 보여줄게. 몇 개 한 번에 던져서 입으로 딱 성공. 어때? 대박이지? 와, 비비엔, 너 이런 묘기라면 서커스 가도 되겠어. 진짜 대단했어. 자, 이번엔 케첩이랑 같이 먹어보자. 훨씬 더 맛있을 거야. 먹어볼게. 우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질, 너는 기대하지 마. 알았어. 난 괜찮아. 초콜릿 감자튀김에 초콜릿 시럽까지 있다고. 이게 훨씬 맛있지. 먹어볼게. 와우. 진짜 꿀맛이야. 좋은 생각이 났다. 접시에 담고 시럽 뿌려서 포크랑 나이프로 우아하게 먹는 거지. 이렇게 조심히 썰어서 소스에 찍어서 우아하게 먹는 거지. 우와, 진짜 맛있겠다. 하나만. 아야! 질, 너 진짜 욕심쟁이다. 하나만 줘. 진짜 하나만. 아우, 또 맞았어. 안 돼, 안 줘. 이건 내 거야. 릴리안 먹는데 방해하지 마. 야, 나한테 물티슈 던지지 마. 됐어. 나도 내 감자 먹어야겠어. 내 건 젤리 감자야. 완전 신기해. 쭉 늘어나.
훌륭한데? 한번 맛봐볼까? 완전 맛있어. 쫀득쫀득 젤리 감자. 이번엔 딸기 시럽을 뿌려볼게. 진짜 꿀조합일 것 같아. 많이 뿌려야겠어. 아, 좋은 아이디어. 손에 꽂아볼까? <laughs> 봐봐, 젤리 감자로 만든 발톱이야. 웃기지? 나도 줘봐. 안 돼. 질, 너 릴리안이랑 안 나눴잖아. 이제 릴리안 혼자 다 먹을 거라고. 하지만 질도 포기 안 하네요. 얘들아, 포장 뜯어지겠다. 조심해. 와우. 좀 쏟았네. 그래도 안에 좀 남아있어. 먹어보자. 맛있다. 됐어. 가져가. 야, 이건 내 거야. 내가 다 먹을 거라고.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제 진짜 끝이야.
와, 케이트가 엄청 큰 달걀을 가지고 있네. 뭐야, 공룡의 것인가? 하지만 앨리스는 초콜릿 달걀을 가지고 있어. 멋지다. 네, 확실히 아주 맛있어요. 하지만 조이는 어때요? 와, 이건 마멀레이드 달걀이에요.
정말 멋지지? 나는 확실히 진짜 달걀이 있어. 하지만 우리는 마멀레이드 달걀부터 시작할 거야. 맞지? 나는 케이트를 지지해. 좋아. 마멀레이드 달걀을 시작하자. 전혀 물어뜯을 수가 없어. 오, 너무 탄력이 있어. 내 가타나로 잘라야겠어. 오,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너무 짧지만 상관없어. 오, 저것 좀 봐. 안에 더 많은 마멀레이드가 있어.
정말 멋지다. 빨리 시도해봐야겠어. 정말 맛있어. 멋지다. 그리고 이 무지개 색깔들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야. 이제 마멀레이드 계란 자체를 시도해볼 시간이야. 조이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걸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차라리 내 달걀을 깨고 안에 뭐가 있는지 볼래. 두드리고 두드리고 또 두드려. 야호, 만세! 와, 생각보다 더 쉬웠어. 안에 초콜릿 사탕이 정말 많아.
이 막대들을 빨리 시도해봐야겠어. 나는 포키스틱을 좋아해.
맛있어. 오, 멈출 수가 없어. 좋아, 또 뭐가 있지? 와, 스니커즈 바.
헤이, 케이트, 앨리스, 사탕 포장지 좀 더 조심해줄래? 내 달걀을 한번 볼게.
누가 안에 사는 건가요? 맛있는 것들, 그렇죠? 정말로 누가 거기 사는 것 같아요. 무섭네요.
거기에는 귀여운 병아리들이 정말 많아. 정말 귀엽다. 이제 내가 너희 엄마야, 얘들아. 오, 정말 부드럽다. 귀여운 것들. 너 거기 뭐 가지고 있니? 오, 그건 삥인데. 정말 아름답고 귀여운 방식이야. 오, 나는 수요일 것만큼 무섭게 보이지 않아.
누가 진짜를 가질지 궁금하네. 그리고 조이가 가지고 있어. 케이트는 어때?
정말 달콤한 것이네.
에서 앨리스부터 시작하자. 아니, 내가 첫 번째가 되고 싶지 않아. 그럼 내가 첫 번째가 될게. 띵, 움직이지 마.
너를 시험해 봐야겠어. 이봐, 뛰지 말라고 했잖아. 포크로 어떻게 찌르지? 어디로 도망간 거야? 아야, 그래. 띵은 먹힐 가능성을 확실히 싫어했어.
아, 하지만 케이트의 것은 어때? 정말 귀여워. 아, 제발. 그녀에게 가. 와, 그녀에게 청혼하기로 결심했어. 오, 네가 그렇게 로맨틱한 줄 몰랐어. 다 좋지만 나는 먹고 싶어. 내 것은 확실히 먹을 수 있어. 어, 그래. 맛있는 거. 초콜릿이야. 정말 좋아해. 띵, 속상해하지 마. 너도 분명히 진정한 사랑을 찾을 거야. 아마 이미 하나 찾았을 거야. 그건 앨리스의 것이고 귀엽지만 먹을 수도 있어. 어서.
또 실망하게 될 거야. 이봐. 띵, 멈춰. 내 맛있는 거 만지지 마. 내가 먹고 싶어. 여기 줘. 그만해. 아!
마기는 분하지 마. 다른 것은 운이 좋은 거지, 맞지? 보시다시피 모두가 그들의 간식을 즐기고 있어요. 그들은 확실히 마멀레이드와 초콜릿을 모두 좋아해요. 네, 해냈어요. 정말 맛있어요.
잠깐, 띵. 왜 그렇게 화가 났어? 오, 이제 여자애들이 곤란해진 것 같아. 와, 싸우기로 한 거야. 자, 덤벼봐. 첫 번째 공격은 내 거야. 내 다섯 다리 친구. 하지만 나중에 앨리스가 널 망가뜨렸다고 수요일에게 불평하지 마.
어서.
아야, 네, 앨리스가 당했나 봐. 와, 띵, 정말 강한 한 방이었어. 그럴 가치가 없었어. 케이트가 지금 곤란해. 케이트, 방어해. 그래, 케이트도 쓰러뜨렸어. 이제 남은 건 조이뿐이고, 그래, 띵이 이겼어. 라고 말하고 있어. 이건 확실히 내 최고의 순간이야, 친구. 아, 새로운 물건들이 있네요. 한번 살펴보죠. 눈이에요. 누군가 확실히 마멀레이드, 초콜릿, 그리고 진짜 것들을 가지고 있네요. 너! 하지만 먹을 수 있는 것들은 더 무해해 보이는 것 같아. 이 마멀레이드 눈은 정말 귀여워. 오히려 먹어보고 싶어.
이제 맛을 평가해 봅시다.
이거 전혀 물어뜯을 수가 없어. 뭔가 생각해내야 해.
아, 맞다. 좋은 생각이 났어. 숟가락으로 누나를 먹어야지.
바로 그렇게. 맛있었으면 좋겠어. 오, 그래. 정말 맛있어. 와.
오, 안에 시럽이 더 있어. 오, 이 끈적끈적한 파란 것을 봐.
아, 한번 시도해보자. 오, 정말 맛있어. 내 손가락이 끼었어. 어이쿠, 이제 내 손 전체가 눈알이 되었어. 그래, 공처럼 보이네. 멋져. 재밌네. 만약 내가 공을 바로 바구니에 넣으면 어떨까?
내가 농구를 잘하나? 그래, 해냈어. 너를 마멀레이드 감옥에서 구해내고 농구팀의 점수를 얻었어. 앨리스, 너의 초콜릿 눈을 시도해봐. 만세. 이제 평가해보자. 준비됐니?
우와, 안에 사탕이 정말 많아. 오, 정말 멋져. 그리고 초콜릿 눈알이 정말 맛있고 스키틀즈가 많이 들어있어. 정말 좋아.
내 진짜 것을 어떻게 해야 하지? 너는 먹을 것이 있고 나는 없어.
오, 저게 누구지? 오, 맛있는 것들. 그건 허기워기야. 그게 너의 눈이야. 물론 돌려줄 수 있어. 여기 있어. 도와줄 수 있어서 기뻤어. 고맙다는 말은 필요 없어. 아, 얘들아, 도망쳐. 허기워기, 왜 모두를 겁주고 쫓아버렸어? 우와, 지금 당신을 위해 준비된 것은 무엇인가요? 이건 젤리벌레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요? 조이는 초콜릿 벌레를 가지고 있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케이트는 진짜 벌레를 가지고 있는 건가요? 오, 한번 봅시다. 그건 역겹네요. 그럼 앨리스부터 시작하죠.
이거 가져가. 어서, 앨리스. 좋아, 난 상관없어. 나는 마멀레이드 벌레를 좋아해. 그것들은 정말 무지갯빛이고 맛있어. 한 번에 다 입에 넣을 거야.
와, 마지막 하나 남았어. 잠깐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낚싯대에 벌레를 달아서 큰 마멀레이드 물고기를 잡을 거야. 오, 좋은 생각이야. 봐봐, 내가 할 거야. 좋아, 뭔가 물었어. 젠장, 끌어낼 수가 없어. 조이, 도와줘.
내 여자친구를 끌고 있어. 하자. 아!
와, 저건 물고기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하지만 나눌 생각은 없었어. 나 혼자 다 먹어야 해. 정말 맛있어. 너무 좋아.
이봐. 하지만 내가 도와줬잖아. 정말 욕심쟁이구나.
좀 지루해. 아, 하느님, 이 젤리 물고기를 얼마나 오래 먹고 있었던 거야? 좋아, 네가 먹는 동안 나는 내 초콜릿 벌레를 먹을 거야. 정말 맛있어. 맛있다. 벌레가 이렇게 맛있을 줄은 몰랐어. 그리고 너랑은 안 나눌 거야. 욕심쟁이 앨리스. 알겠어?
나는 너에게 묻지 않았어. 오, 우리 케이트는 너희가 먹는 동안 벌써 깊이 잠들었네. 오, 안 돼. 그녀가 얼굴을 웜에 박았어. 케이트, 내 머리 위에 웜이 기어가고 있어. 움직이지 말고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하지 마.
뭐라고?
그게 간식일 리가 없어. 나를 먹으려는 거야.
우와, 이건 초콜릿 수박이다. 이런 건 아무도 안 먹어봤을 거야. 마틴은 진짜 수박이야. 제니스는 젤리 수박이고. 누가 먼저 시작하지? 주디부터 시작하자. 주디, 시작해. 난 좋아, 시작한다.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초콜릿 너무 좋아. 그런데 이걸 깨뜨리고 싶네. 망치를 이용해야겠어. 몇 번 때리면 초콜릿 수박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와, 안에 카라멜 소스와 말티재의 초코볼이 가득 들어있어. 너무 좋은데? 이건 정말 맛있어. 난 마음에 들어. 카라멜과 초코볼이라. 이건 환상적인 조합이야. 달콤한데. 끝내준다. 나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난 나눠주지 않을 거야. 나머지는 숟가락으로 먹을래. 이건 즐거움 이상인데? 이것보다 더 맛있는 건 없을 거야. 정말 마음에 드는 맛이야. 난 지금 배가 너무 고파. 네 젤리 수박을 먹어봐야겠다. 이건 깨뜨려야 해. 오, 어디로 간 거야? 조심해. 내 수박이 온 방으로 튕기고 있어. 안 돼. 마틴의 수박이 굴러갔어. 안 돼. 내 수박이 깨졌잖아. 난 아직 먹어보지도 못했는데. 미안하게 됐다. 나 때문에 생긴 일이야. 마틴, 내가 너에게 내 수박을 나눠줄게. 지금 이걸 조각으로 자르자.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잘 잘라졌어. 이건 네 거야. 너 정말 나한테 수박을 나눠주는 거야? 너 친절하다. 고맙다. 고마워. 그리고 주디도 한 조각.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어. 얼마나 잘 튕겨졌는지 봐. <laughs> 우와, 음식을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겠지. 주디, 차라리 먹어. 젤리 수박은 분명히 맛있을 거야. 얘들아, 너희들도 주디가 한 장난을 반복하기로 한 거야? 마틴은 됐어. 그리고 제니스도 멋진데? 젤리 수박도 진짜 수박 못지않네. 이것도 맛있었어. 그래, 맞아. 난 마음에 들어. 이건 달콤하고 부드러워. 아주 좋았어. 맛있다. 맛있는 것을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를 정도야. 나도. 우와, 분홍색 병이야. 이건 분명히 젤리일 거라고 생각해. 마틴은 정말 진짜 콜라고 주디는 초콜릿 병이네. 어서 먹어봐. 이건 분명히 초콜릿이야. 마틴은 탄산음료, 제니스는 젤리 들어있는 병이야. 이건 정말 맛있어. 먹는 걸 멈추기가 싫어.
내 생각엔 젤이 들어있는 이 병이 가장 맛있을 것 같아. 역시 정말 맛있어. 또 먹어야겠어. 우와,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어. 제니스는 벌써 먹기 시작했어? 주디는? 지금 병의 윗부분을 깨뜨리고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고. 우와, 안에 사탕이 가득 있어. 정말 멋진데? M&M 너무 좋아해. 그리고 초콜릿도 아주 맛있어. 마음에 들어. 마틴, 넌 왜 콜라를 마시지 않고 있어? 어서 먹어봐. 몰라. 지금 먹어볼 거야. 열자. 오, 뚜껑이 안 열려. 뚜껑이 단단히 닫혀 있는데. 내 것은 열리지가 않아. 아야, 난 갑자기 자고 싶어지네. 오, 이건 분명히 계획이 없었어. 마틴은 분명 불편해. 주디, 물론 이건 재미있어. 제니스는 지금 장난할 기분이 아니야. 그녀를 화나게 할 필요는 없잖아. 제니스, 넌 모두를 놀라게 했어. 이것 봐. 주디가 두려우면 어떻게 떨고 있는지. 우와, 내가 병을 깨뜨렸어. 너무 아쉬워. 이건 원했던 게 아닌데 내 초콜릿 병은 더 이상 없어. 하하하, 주디, 가장 허무한 일이 됐어. 네 콜라를 마셔, 마틴. 좋아, 알았어. 고마워, 열어줘서. 제니스, 오, 안 돼. 난 콜라에 다 젖을 거야. 끔찍해. 마틴, 친구들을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 거야. 다음에는 친구들에게 그렇게 하지 마. 네가 더 혼날 거라고. 이번에는 너희들에게 라면이 있어. 좋았어. 주디는 젤리 라면이고 마틴은 진짜 라면, 제니스는 초콜릿 라면이야. 진짜 라면부터 시작하자, 마틴. 어서 먹어. 좋아. 자, 맛을 보자. 냄새는 너무 좋아. 난 너무 배가 고프거든. 정말 맛있는데. 주디, 젤리 라면은 어때? 지금 먹어보고 말해줄게. 우와, 달콤하고 맛있어. 마음에 들어. 아주 좋아. 나도 젤리 라면을 먹어봤으면 좋겠어. 내 것은 이제 별로 먹고 싶지 않아. 제니스, 네 초콜릿 라면은 어떠니? 아주 좋아. 이것보다 더 맛있는 라면은 먹어보질 못했어. 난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는 늘 초콜릿 라면만 먹고 싶어지는걸. 마틴, 조용히 부러워해야 해. 친구들에게는 달콤한 라면이 주어졌어. 넌 평범한 거야. 행운이 다음번에는 네 편이 되어줄 거야. 믿어봐. 그래, 맞아. <laughs> 환상적이다. 이제 간식으로 놀리는 것은 그만둘래. 난 이제 더 이상은 못하겠어. 생각나서 제니스의 초콜릿 라면을 조금 가지고 주디에게 던지자. 장난을 치면 이 시간이 훨씬 더 재밌어질 거야. 주디, 받아. 마틴, 네가 나에게 라면을 던졌어? 아니, 제니스. 오케이, 제니스가 이렇게 했다면 너도 받아라. 주디, 너 제정신이야? 애들아, 너희들 가운데 무슨 고양이가 뛰어다녔어. 이렇게 맛있는 음식으로 싸우는 건 위법이야. 이건 먹어야 해. 던지는 것이 아니라. 마틴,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넌 아주 만족하고 있는 것 같으네? 나도 다 끝났네.
이번에는 너희들에게 햄버거와 소스가 있어. 주디는 진짜 햄버거, 마틴은 초콜릿 햄버거, 그리고 제니스는 젤리 햄버거야. 멋진데? 진짜 햄버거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전통이니까. 당연하지. 여기에 케첩을 뿌려주고 더 많이 뿌릴 거야. 더 많이. 햄버거에 소스를 아끼면 안 되지. 햄버거가 더 부드러워질 거야. 아주 좋아. 이제 먹어볼까? 아주 좋아. 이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주디, 너 돼지야? 왜 케첩을 이렇게 다 묻히고 지저분하게 먹어? 하하하, 제니스 정말 웃긴다. 그냥 내 햄버거가 가장 맛있어서 그래. 먹고 싶은 대로 그냥 이걸 먹을 거야. 아, 아니야. 맛있는 햄버거는 내 거야. 여기에 초콜릿 소스를 더 많이 뿌려주고 환상적으로 될 거야. 초콜릿 소스를 뿌려주자. 이제 먹어보자고. 정말 맛있는데. 오, 이것 봐. 나에게 초콜릿 수염이 생겼어. 하하하, 그래 마틴. 너에게 잘 어울린다. 친구들이 좋아했어. 우와, 이제는 초콜릿 턱수염이 생겼네. 멋진데? 너에게 안경이 빠졌어. 제니스의 햄버거를 먹어보자. 좋은 생각이었어. 아니, 이건 내 거야. 손 치워. 내가 혼자 다 먹을 거라고. 조심히 먹을 거야. 칼과 포크를 들고 이걸로 더 우아하게 먹을 수 있지. 오, 잊을 뻔했어. 딸기 소스를 조금 뿌려줘야 하는데. 아주 좋은 생각이었어. 제니스, 시럽을 더 많이 뿌려. 어서. 너 뭐 하는 거야? 안 돼. 그만해. 작은 방울이면 나에게 충분하다고. 이제 맛있겠네. 자, 먹어봐. 입을 크게 벌려. 맛있게 먹어. 맛있네. 당연하지. 맛있는 것을 조금 알 것 같지? 그래, 멈출 수 없어. 젤리 햄버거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았어. 훌륭해. 모든 맛있는 것을 이렇게 빨리 끝나서 너무 아쉬워. 오, 정말.